안녕하세요. 팡티비입니다. 지금은 긴급 상황입니다. 필요한 곳에 경찰이나 소방관을 출동시켜야 하는 911 오퍼레이터가 되어야 하는 게임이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중요한 것 같아요. 어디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언제 발생했나요? 혹은 진행 중입니까? 누가 사고와 연루되어 있습니까? 4W 규칙이라고 하는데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정말 어, 긴급하게. 선택을 해야되는 그런 게임 되겠습니다 어 전화왔습니다 911입니다, 911입니다. 오 부엌이요? 아, 어, 그 주소가 어떻게 되시죠? <laughs> 아또뭐네 일단 보내고 아이고 처.. 저... <laughs> okay. 아니, 소화기가 없어요? Okay, okay, okay. 911입니다 911 hey, 강도요? 아니, 어디시죠? 저 위치가, 위치가 어디입니까 어, 위치가 왜안 뜨지? 괜찮으세요? 아우, 친구가 다쳤어요. 일단 구급차 출동하고 혹시 무기 있나요? 네, 구일일입니다. 아니 거인 또 어딘데요? 비행기요? 어야 역시 미국 어. 저기 어, 집안에 누가 있나요? 아네네네 아이거 뭐야 해결된 거안된 거야? 이쪽으로 보내야겠다. 아이고. 아, 아이 위험이 없으면 들어가는 거예요. 위험이 없으면. 아 진짜요? 아이고. Okay, emergency services are on the way. They should be there soon. 는 못사고 직원 한명 여기 추가하고 그 다음에 p What's u 기 What's up? What's 권총 아 그쵸 그렇죠. 권총 챙겨야 되고 그 다음에 구급상자 아까 그 새로운 분한테 맡기고 요정도면 될것 같아요 자 일단 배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맵이 넓네요 엄청 넓네 큰일났네 <laughs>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자 일단은 구급차가 요렇게 세대를 나누고요 그 다음에 경찰차는 그대로 놔둬도 될것 같고 자그 다음에 소방차는 요렇게 두 대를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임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빨리 돌립시다 오 바로 떴어 자 출산 아 출산이군요 네자 바로 가도록 할게요 항상 주시를 해야 됩니다 아오 금방 얘기를 했어요 자, 어 전화 네, 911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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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잘리셨다고요? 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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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아. 그 음, 목 것이 있나요? 오 마이 갓. 아, 어떡하지? 그 아, 셔츠, 그렇지. 그렇지. 셔츠를 벗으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부상 위쪽에다가요. 피 많이 나오면 안 돼요. 죽어요. 어, 어, 자. 위, 위치 물어봤나요? 위치, 위치. 자, 거기로 보내겠습니다. 어, 야, 진짜, 야, 내가 다 심장이 떨리는데요? 네, 곧 도착할 거예요. 오메, 아안 돼요. 자, 진정해, 진정해. 아, 에, 계속 얘기하세요. 오, 그렇죠, 그렇죠. 자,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아, 어떻게? 아유, 진짜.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No, 아니요 o u o n o n e n o u to stay a w a 그래요. 계속 깨 있어야 됩니다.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마요. 출발하고 있어요. 그래요. 직접 말씀하세요. 진짜 다 왔어요. 어! 어! 안 돼! 빨리 가요 좀 제발 여기 어떻게 됐어요? 아니요. 어 환자 이송 중입니다 어자 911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뭐? 뭐가 타고 있어요? 아하 아니 진정하시고요 뭐가 타고 있나요? 헐, 저저 일단 차에서 떨어지시고, 그 다음에 위치 물어봐야죠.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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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시죠? 자, 그리고 혹시 다친 사람 있나요? 자, 저긴가 봅니다. 자, 바로 보내고, 자, 소방차 출동했습니다. 자 전화 끊겼고요. 소방차 출동 잘 하고 있고. 자 요거는 심장마비. 오 다행이다 가까이 있어서 다행이다. 자잘 해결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화재 해결됐고요. 와 다행이다. 어어 어, 경찰 경찰 출동. 자, 소방차는 조금 가까이 배치를 해놔야 돼요. 진짜 어디서 불이 날지 모르기 때문에 자, 그다음에 과속 주행 중인 차량은 어, 전화 911입니다. 뭐지? 여보세요? i 어, 이게 또 무슨 일이죠? Hello, sir, we got a 911 call from your phone. Do you have an emergency? Uh, Excuse me, it's my phone. I accidentally called 911. Sir, are you having an emergency? 별일 uh, 아닌가? No, no, I'm not. Please lock your phone and make sure you won't call 911 by accident again. Okay? That way you won't take up an emergency line for an important call. 그렇죠. 그렇죠. Calls. 그렇죠. Of course, uh, I'm sorry. I don't know what happened. 뭐 별일 아니겠죠? 그럼 무시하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또절아 절상이야 어 아, 너무 마음 아파 어또 아, 응급 자 갑시다 이번엔 뭔가요 기절 원인 불명으로도 기절을 하셨어요 자 출동했고요 어 아, 진짜 너무 무서운 게임이다 이거 야 정말 1 1 9 구급대 분들이랑 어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경찰분들도 정말 아, 모든 분들 화이팅입니다. 자, 어또또또또또 발생했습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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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이번엔 뭐죠? 하, 이번에도 절상입니다. 자, 어 전화 왔습니다. 네, 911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 어쟤 어디 어디예요? 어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이거 어 내가 뭘 잘못 눌렀어요? 아, 저기구나. 이쪽으로 가시고. 아 너무 멀어. 어떻게? 여긴 또 뭐야? 출산? 아이고. 출산, 출산, 출산. 출동. 빌딩 화재라고요? 자, 일단 부상당하신 분은 옮겼고 불 끄고 있고요. 아 저기 또아 네, 부러진 뼈. 자 여기는 어떻게 됐을까요? 정비공 이거 아 해결하고 있구나. 출산하신 분 안전하게 데리 모시고 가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24초나 남았어. 아 어떻게 빨리 안 되나? 뭘할수 있는 방법이 없네. 자, 9, 8, 7, 6, 5, 4, 3, 2, 1 됐습니다. 자, 바로 회복, 회복 그렇죠. 우와! 야다 해결했어요. 대박! 아직까지 훌륭해. <laughs> 아, 이거는 잠금이 걸리지 않은 핸드폰에서 걸려온 거였네요. 아, 다행이네. 자 지금 기본수익 5천달러 보상 4만달러 ,000 벌금 1,300달러 급여 4,300달러 나가고 유지보수비 나가고 총수익이 3만7천달러 ,000 좋습니다 어떤 긴급상황이시죠 오 소방차량 좋아요 자 장비차가 나왔고 직원이 없는데 직원이 없는데요 직원 고용을 해야될 것 같습니다 소방대원을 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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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소방대원 3 분, 그다음에 차량 해가지고 지금 아직 사만 천 달러 남았습니다. 경찰 차량 하나를 사이카를 해가지고 자 권총 하나 구매하고 방탄 조끼 하나 구매하고 지금 여긴 구급 상자가 없으니까 두개 구매합시다. 하나씩 한분 그러니까 한팀당 하나씩 맡기고 난 다음에 자 경찰관 고용하고요. 위험할지 모르기 때문에 장비를 전부 채우고. 방탄조끼를 차야 되지 않나요? 어, 왜 이렇게 비싸? 자. 일단 죄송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예, 네, 대단하지 않나요? <laughs> 대단하다. 소방대원은 뭐 장비 필요 아, 기술상자. 아 기술상자 맞다 아까 자동차 깔려가지고 그거 해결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잖아요 이거 있으면은 좀더 빨리 해결이 되지 않을까요 자 기술상자도 하나씩 아살 수가 없어요 77달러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팀 구성 빵빵하지 않나요 자 배치 시작합니다 일단은 배치가 지금 요렇게 세팀 요기는 여세팀 요렇게 있으면 안돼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여기는 요쯤 오고 그렇죠 자 구급차도 아 요, 요쯤까지 오고 사이카 요쯤 오고 좋아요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자 임무 시작합니다 좀 빨리 돌릴게요 아 벌써 비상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여기는 무슨일이 어 잠깐만요 912 예, 무슨 일이십니까? o 어? 이거 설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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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상황이에요. 그 경찰 빨리 저희 출발해야 됩니다. Uh, and you can't talk about it because of someone in the room. Yes, exactly. 바로 출동한다고요. I have an officer, but a mile away. I'll, I'll send it right away. Yes, please. Do you also need medical attention? Is somebody hurt? Yes. Do you know how long it will be? 어, 아이 너무 자꾸 물어보면 안 되는데, <laughs> 어떻게 전화 끊어졌어? 혹시 모르니까 출발해야 되겠어요. 어우, 지금 잠깐만요. 굴 일입니다. 어, 아기예요. 마이 마마 마. 마스. Oh all right. What's the map? Okay, seven Yeah. Take away 7 <laughs> Mm-hmm. what? That's ten. Okay. Is your mum or dad nearby? Yeah, but she's busy. Uh can you ask your mum to come on the phone? 아, 어떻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아이고. 아이고. 와, 되게 멋있다. 아 진짜요. 아 그러네요. 네 네. 네, 911입니다. 어. 아, 얼마나 되셨죠? 시간? 어디시죠? 어. 야 이거, 이거 위험하다. Have you eaten anything unusual lately, sir? Well, maybe it's because of those. Oh, momo momo. Sir, there's a possibility that you may have eaten poisonous mushrooms. I'm going to send the ambulance immediately. Oh god. What have I done? Please get the ambulance here fast. All right, we've got it. 자, 바로 보내고 있습니다. 아, 됐나 보다. 자, 어 이번에는 아, 어떻게 해결 못 하게 좀 있네요. 전선 절단 사고? 아, 이게 있었나? 언제 있었지? 저 그다음에 출산. 아, 출산도 못 했어요? 신호 위반은 아유, 이거 놓쳤고. 그다음에 길을 막고 있는 차량. 아. 그래도 이 정도면 <laughs> 위험한 사고는 잘 되지 않았나? 복통. 네, 성공적으로 잘 됐죠. 자 그래서 지금 22,000 달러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야 진짜 장난 아니네요. 정말 무서운 게임입니다. 어 이거 진짜 너무 소름 돋는 것 같아요. 자 기술 상자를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방탄 조끼가 필요한 것 같아요. 어 경찰 한명 어디 갔어? 다쳤구나. 치료 중임으로 임무를 할 수가 없대요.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 태우고. 그 다음에 장비 그 다음에 어 방탄 조끼 하나 더 해서 입히고 장비차에 있는 직원한테도 배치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와 진짜 장난 아닌데요 큰일났어 아 못하겠다 진짜 너무 어렵다 내데 아마 현실은 이거보다 더 엄청나지 않을까요 자 다음 임무 시작하겠습니다 응? 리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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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전화 네 미리. 1입니다몇 명이나 몇 있죠 두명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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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정시켜 보세요. 그래요. 아, 잘하셨어요. 네, 네. 아, 다행이네요. 자, 요거는잘 해결됐습니다. 911, 입니다구급차하구급대원이이요 l a 무슨 일이시죠? 네? 얼마나요? 어... s 저... Sir, could you be more precise, please? It'll help me determine the urgency of the ambulance response. Of course she needs the ambulance. She's fallen from like 20,000 feet, dude. Seriously. Are you serious? Yeah, man man... from heaven. E <-C> Do you know the consequences of such prank calls? If somebody needs help, they might not get, wow, get and dude, it. dude, a joke. You need to chillax a bit. 경찰 출동시켜야겠습니다 okay, okay, 아, 유 진짜. 진짜 경찰 출동시키고 싶었다. 자, 정말 저러면 안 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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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아, 진짜 장난 전화를 저렇게. 자, 빨리 출동을 하고요. 아, 전화 왔습니다. 911입니다. 뭘 도난 당하 셨 죠？너 가라？Sir, were you assaulted? Was this a burglary? No, just a shameless theft. the a t I dropped the act. s i p t e a s i p the act. p a s p e a t s h e act. t e act. h e act. s p t h I s p e act. I s k h e act. I skip the act. I s k i t a s i p h e a c e a t s the a t s h a s p the a t p the a I skip the a l w I s k i a s i p t h p p e a t h e a c e act. h e act. p p e a t h e a c e I c e a a c e a a k i p t h t I i the k the a c e a I s k t p a c act. I a c a c a c I s s t e a c I skip t s i p e a e a t s t h a t h a p p e a I skip t h act. I s k i s Oh. They're uh, you know not emergencies. But it was a robbery. Oh, to stop me, that it'd help if I sent the police over. Um, not really. So there's nothing I can do for you, sir. 자, 아, 점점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사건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길을 막고 있는 차량, 해결 못 했고요. 의식 불명? 아, 이런 게 있었어요? 하. 아, 날치기. 지령 요원은 신고자가 911에 전화하여 여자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 주려 한다는 아, 경고 경고했는데 왜? 아, 경찰 안 보내 가지고 그런 거예요? 오, 승급하셨네. <laughs> 자, 도끼 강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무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럼 그것도 경찰 보내야 돼요 아, 심장마비를 시간 내주지 가 취해지지 못했대요 아, 죄송합니다. 아, 이번에수익이마이너스가 났어요 아 어떡해 망했는데요? 야 너무 어렵다 Anyway, good your emergency. Wasn't you? She's screaming, breaking things, completely out of control. Is your daughter No. Ah, all right, ma'am. What's happening? I just can't calm her down. She's pulling my hair. She's almost my height. You Ma'am, it doesn't sound so like a 911 situation. Please deal with your daughter yourself or call the education support. 요즘 심했나? 아 장난이었어. 어머니 미쳤나봐. 아이고 민원 들어오게 생겼네요. 9일일입니다 아. 음... Do you know who lives there? Students. There are four of them one couple and two guys. Um. Do you know what's happening at your neighbor's place? Some kind of a party, I guess. I hear a lot of voices and loud music. Did you try asking them if they could turn down the music? Are you sure it's safe? They don't sound like reasonable people, to be honest. 경찰 보내야겠죠. 뭘 보내지 않아? 아, 이거 어디시죠? 자. h a v emergency e services on the way stay at your apartment and stay calm okay thank you I'll be waiting at my place bye 이쪽으로 보내시고요. 자, 이번에도 수익이 마이너스네요. a h yeah y e a 와 심장마비가 있었어요. 자, 그리고 절상을 해결했는데 과속, 아, 과속. 날치기 두건 못했고요. 출산 한건 하고 길막하고 있는 차량. 아, 진짜... 아 이거 갑자기 그 가운데 있다 사라진 것 같은데. 어, 나 해고당했어? 아니요. 역시 어려운 게임이군요. 이 게임은 접어야 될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911 오퍼레이터였습니다. 뭐야 이게? <laughs>